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천십사 년 제이 회 영천아리랑 경창대회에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천 시민을 비롯하여 김영석 시장님, 권오락 시의장님과 여러 기관장님 모시고 제이 회 영천아리랑 경창대회를 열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리랑은 남과 북은 물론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있는 한민족 모두의 민요 그 이상의 노래입니다. 영천 아리랑은 영천의 뿌리이며 혼이 담긴 아리랑으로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영천아리랑 연구보존회는 앞으로 전승과 보존 육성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경창대회에 참가하신 참가자 여러분들은 평소 쌓아온 실력을 오늘 이 자리에 대회라는 생각보다 즐긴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임하시면 조, 더욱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 믿습니다. 지금 끝으로 지금까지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김영석 시장님, 영천시 의원님과 사단법인 영천아리랑 민요보존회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기 오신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영석 영천시장님을 대신하여 김종수 부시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그 오늘 어, 겨울이지만 또 날씨가 따뜻하고 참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그 오늘 그 김영석 우리 시장님께서 어, 직접 이 자리에 참석하기로 했습니다만은 그 어, 우리 경상북도 어, 시장 군수님 협의회가 있습니다. 그게 오늘 상주에서 열려가지고 어, 지금 그게 참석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오늘 참석지 못함에 대해서 미리 양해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또 특별히 이제 우리 그 영천시의 우리 발전을 위해 가지고 어, 늘 우리 또 집행부를 도와주고 계시는, 또 그러면서도 또 우리가 또 잘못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견제와 균형을 유지해 주시고 계시는 우리 권오락 의장님께서도 오늘 특별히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또 대구에서도 영남 어, 민요 보존회 그 정은아 회장님, 또 심사위원님들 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뭐 늘 그래도 뭐 영천아리랑이 또 이때까지 오고 또 이렇게 계속 우리 시민들하고 함께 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을 해주시는 정은석, 어, 우리 정은석 회장님, 어, 또 늘 행사 때마다 뵙고 있습니다만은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작년에 제가 일 회 그 영천아리랑 경창대회 아, 작년에 참석을 했었습니다. 한번 보고 했는데 원래 그 제이 회 영천아리랑 경창대회 아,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오늘 십구 개 팀이 그 이 민요 경창 대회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작년보다 더 좋은 어, 어, 이 소리로 우리 또 어, 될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 또 오신 분들이 또 마음껏 역량을 발휘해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그, 잘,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아리랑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오일 날 그 우리 세계문화유산에 이제 등재가 되었습니다. 그 등재될 때 우리 영남민요 연구보존회와 영천아리랑 보존회가 상당히 크게 기여를 했었습니다. 어, 이 우리가 세계문화유산의 유적에 등록이 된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이 아리랑이 대한민국의 대표 음악으로서 어, 굳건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또 대한민국의 어떤 그 소리를 전 세계에 그 알리는 하나의 큰 그런 어떤 전환기가 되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늘 영천은 지금 우리 아리랑의 그런 어떤 진시적 어떤 기상과 함께 우리 영천시 발전이 날로 이렇게 이 발전해 나가는 모습들이 외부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 모든 것들이 여기 계시는 우리 영천 시민이 한 마음으로 도와주신 덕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 발전도 좋고 지역의 발전도 좋지만 그 발전과 같이 더불어 가야 될 것이 우리 문화입니다. 그 문화의 한 축으로서 영천 아리랑이 더욱더 발전해서 어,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아, 아리랑 하면 옛날에 정선 아리랑, 강원도 아리랑 이런 것도 있지만 아, 영천 아리랑이 대단하더라. 야, 영천 아리랑이 진짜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아리랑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또 앞으로도 더욱더 이 영천 아리랑 경창대회가 전국적인 그런 대회가 될 수 있도록 집행부에서도 행정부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이 이 즐겁게 우리 경창대회를 관람하시고 또 돌아가시더라도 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권호락 영천시의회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영천시의회 의장 권호락입니다. 먼저 오늘 이 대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에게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특히 대회를 준비해 주신 전은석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여러분들을 만나고 축하와 격려를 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우리 김종수 부시장님, 그리고 특히 영천을 찾아주신 정은아 보존회장님을 비롯한 귀빈 여러분에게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영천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에게 십일만 시민과 더불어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리랑은 우리 민족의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영천아리랑, 영천 아리랑은 우리 영천에 더욱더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회를 통해서 우리 영천 아리랑이 널리 퍼져나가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모든 분에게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희수 국회의원님께서 축전을 보내오셨습니다. 어, 제가 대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수가 끝난 가을, 전, 가을 들녘이 겨울을 맞이하는 이때 제이 회 영천아리랑 경창대회가 개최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아름다운 전통 민요를 들을 수 있는 이 좋은 자리에 함께하지 못해 매우 아쉽습니다. 아울러 오늘의 대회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영천아리랑 연구보존회 전은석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아름다운 우리 전통음악을 이어가는 뜻깊은 오늘 대회에서 평소 갈고 닦은 실력을 아낌없이 발휘하시길 바라며 가정의 행복과 사랑이 가득하실 기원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상임위원장 국회의원 정희수.